최근에 한국에서 어, 화제가 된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Sing Again이라고 하는 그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무명 가수들을 위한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이름 있는 가수들이 아니라 무명 가수들, 에, 가수로 활동은 하지만 어, 아는 사람이 없는 그 무명의 가수들이죠. 이런 사람들에게 조금의 기회를 주고 그 제목처럼 Sing Again, 다시 어, 노래를 할 수 있게끔 어, 그런 기회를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어, 이름은 없지만 무명의 가수들이지만 다 이렇게 쟁쟁한 실력과 독특한 그 개성들이 있는 많은 참가자들이 참여를 해서 그, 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았는데요. 어, 이 그 중에 많은 특별한 그 사람들 중에서 특히 주목받는 그런 참가자가 있었습니다. 어, 그 참가 번호 삼십 호, 그래서, 어, 삼십 호가 이제, 예, 그 사람의 이제 그런 번호인데요. 그 사람이 삼십 호가 이 독특한 음악 세계를 펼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반향을 일으켰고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그 음악 세계를, 어, 좀 독특한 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응이 이렇게 엇갈립니다. 한쪽은 아, 너무 신선하고 독특하고 좋다라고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이게, 이게 좋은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예, 엇갈리는 반응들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큰 반향을 일으켰던 이 삼십 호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심사위원들이 이 심사를 하면서 뭐 이렇게 그 심사위원들도 나눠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좋다, 막 너무 놀랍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아, 이게 진짜 좋은 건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심사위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이것이 너무 좋은데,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에, 잘 별로로 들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여기서 한 단계를 더 나아가면 위대한 가수가 될 수 있다.
그 한계점이 있는데 그 한계점에서 그 한 단계만 딱 올라서면, 예, 노래를, 노래를 혼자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하는 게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 단계를 넘어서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예술이 그렇잖아요. 혼자서 이렇게 즐거워하고 혼자서 하, 하는 게 의미가 보다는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는 노래라든가 내가 하는 어떤 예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공감을 일으키고 감동을 주는, 그 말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대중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 바로 그 단계를 올라서기 위해서 한 단계를 올라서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한 단계를 올라서면, 이 한계를 극복하면 엄청난 그 반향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더 좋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잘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끝이 다르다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 끝만 이렇게 올라서면 정말 탁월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그 한 단계를 올라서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단계를 올라서기만 하면 너무나 큰 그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데 그 단계를 올라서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한계를 넘느냐, 그 한계를 넘지 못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빌레몬서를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성경에서도 그 굉장히 짧은 그런 내용이죠. 어, 한 장으로 소개된 그런 말씀이지만 짧은 내용이고, 음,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 않지만 이 안에 이 복음의 정수, 또 이 복음이 무엇인지, 복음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놀라운 그 변화들을 나타내는지를 이 응축해서 담아 있는 그 말씀, 이 빌레몬서의 말씀입니다. 이 빌레몬서는요, 세 명의 인물의 관계도를 파악을 하면은 이 전체 내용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세 인물은 바울과 또 여기 빌레몬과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세 사람의 그 인물이 이 빌레몬서에 등장하는데요. 어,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그 사도 바울, 그 바울이 이게 빌레몬서를 쓴 저자이죠. 여기 그 빌레몬서는 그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쓴 내용인데, 이 수신자인 이 빌레몬은 누구이냐? 빌레몬은 이 골로새 교회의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그가 어떻게 구원, 예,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는가 하면, 어, 바울의 복음 전도를 통해서 그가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어, 회심을 해서, 어, 믿게 된 사람입니다.
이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그가 믿을 뿐만 아니라 또 그 가족이 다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절 말씀에 보면 내 집에 있는 교회에 이렇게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아마 이 빌레몬은 이 교회의 그 굉장히 중요한 그 리더였던 것 같아요. 가족이 다 믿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집을 개방을 해서 성도들이 함께 모이는 그 예전에는 이 당시에는 아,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어떤 따로 이렇게 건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가정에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함께 교제를 하는 이 가정교회. 바로 이 빌레몬의 집이 바로 그런 교회 역할을 하는 가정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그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실한 신자이고 또 교회의 귀중한 리더이고 일꾼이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또 오네시모라고 하는 인물이 또 나오는데 이 오네시모는 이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빌레몬의 노예. 그러니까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주인과 종의 관계예요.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가서 어, 어디까지 가냐면 로마까지 가게 된 거예요. 굉장히 먼 거리로 도망가게 된 거죠. 에, 그 도망가서 로마에 있을 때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바로 바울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때 옥중, 자유롭지 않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곳에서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만나서 여기 그런 표현이 나오고 있죠. 옥중에 내가 너를 낳은 아들. 예, 예. 바로 이 오네시모가 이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듣게 되고 이 오네시모 도망친 노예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백성, 믿는 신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변화된 이 오네시모. 근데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에서 이 도망을 나온 것도 참 큰일인데 거기다가 그 집안에 있는 그 물건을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당시에는 이 로마가 통치하는 이 시대에는 이 로마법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엄격합니다. 예, 특히 노예에 대해서 이 신분 사회이기 때문에 노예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한 그런 사회이죠. 그래서 도망친 노예, 더군다나 주인 집에 물건을 훔친 노예는 사형을 할 수 있는 그, 그런 중형에 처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이 오네시모, 도망치고 물건을 훔쳐서 도망쳤지만 이제 옥중에서 있는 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받고 복음을 전해 듣고 변화받아서 구원받은 이, 이 오네시모, 그 오네시모를 바울이 이 빌레몬에게 다시 보내기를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를 보내는데 이제는 예전에 그런 노예가 아니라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화된 사람이다. 그러니 어, 이 일을 이제 노예로 보지 않고 또 형제로 받아들이고 예전에 있었던 잘못을 다 용서해줘라 라고 설득하면서 보낸 것이 빌레몬서예요. 예. 그를 보내면서 형제로 받아들여 달라는 편지입니다. 근데 이 빌레몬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이 권위를 가지고 이렇게 명령하듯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주 예의를 갖춰서 친절하게 또 마음을 다해서 감동을 받기 위해서 이것을 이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저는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이 가졌던 이 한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한계를 극복하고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복음이 원하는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었는가? 쉽지 않은 그런 한계들이 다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먼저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 빌레몬서를 쓴 바울이에요. 그리고 어, 하나님의 위대한 이 사도죠. 여기 구절 말씀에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는 바울은 이제 노사도가 된 것입니다. 한평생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서 이 복음의 일꾼 되어서 주님의 사도로서 평생을 그렇게 달려왔던 이 바울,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이 바울이 되었지만, 그러나 이 바울도 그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전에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 만나기 전에는 유대교에 그가 모든 마음을 다해서 유대교를 위해서 또 유대인 제일 그 사상을 가지고 자기가 지나친 열심을 가질 정도로 이렇게 자기가 믿는 어떤 신념에 대해서 확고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이 바울이 변화되었던 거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 이 열심이 굉장히 특심한 그런 사람이요. 방향이 바로 바뀌게 되면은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런 열심이 있었는데 그 방향이 잘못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다메섹 도상에서 이 바울을 부르셨을 때 그가 가던 방향에서 정말 바른 방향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 뜨거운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정말 귀한 일꾼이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이 자기의 어떤 한계를 깨는 것, 이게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대인으로서 또 그는 로마의 시민권자였죠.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고 또 그렇게 종교에, 유대교 종교에 열심히 있었고 자기 엘리트 의식도 있었고 어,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장벽을 깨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배설물처럼 여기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사로잡힌, 성령에 사로잡힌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었다. 그 장벽을 넘어서는, 그 한계를 넘어서는, 그 넘어서는 그런 한 단계를 올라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에게도 한계가 있었겠지요. 우리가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면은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다. 오네시모는 노예입니다. 노예. 그러니까 이 신분에, 그 당시에는 신분사인데 그의 신분의 그런 이 장벽들을 얼마나 느끼면서 절망했겠습니까? 왜 하필 나는 노예로 태어났는가? 예, 그런 절망이 정말 몸부림치듯 괴롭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 그 자기의 한계고 이런, 어, 이 장벽 때문에 괴로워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마, 이름의 뜻은요, 쓸모 있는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가 이제 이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을 와서 이렇게 낯선 로마의 그 도망친 노예로 사는 그런 것이 쓸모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음, 금방 죽어도 상관이 없는 그런 쓸모없는 그런 인생같이 여겨지는데, 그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인생이 쓸모없는 인생에서 가장 쓸모있는 인생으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자신의 한계를 넘어야 되는데 바로 그 신분의 제약이라는 그 한계, 그 좌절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할 수밖에 없는 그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때, 바로 그 한계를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고 변화됐을 때, 극복됐을 때 그는 쓸모있는 귀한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오네시모는요, 이 초대교회의 귀한, 아주 귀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빌레몬, 빌레몬을, 빌레몬에게도 어, 어떤 한계가 있었을까요? 이십 절 말씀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느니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빌레몬, 에, 그는 그리스도인이었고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그러나 그도 그 시대의 아들입니다. 노예, 노예가 당연히, 노예 제도가 당연히 되는 그 신분 사회 속에서 더군다나 도망친 노예가 괘씸할 수밖에 없, 없을, 괘씸하게 여길 수밖에 없고 그를 향한 이 분노와 증오가 있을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나 이 주인과 노예의 관계, 이 당시의 문화의 한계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그가 신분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 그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 그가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그 한계를 넘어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이 도전을 받게 된 것이죠. 변화된 마음, 그 노예가 아니라 그를 형제로 받아주고 용서하라고 하는 이 위대한 복음 앞에서 그의 마음이 이 도전을 받고 또 그 한계를 넘어서는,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 그것을 이 빌레몬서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런 바울과 또 오네시모와 이 빌레몬이 가져온, 가져온 우리에게 나타낸 이 변화들, 여러분 이 변화들이 바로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받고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는 이 시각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에 이런 코로나 때문에 교회들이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교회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곱지 않아요. 어떤 믿음 없는 사람들은 당연히 교회에서 무엇, 뭐에서 무엇 하냐, 교회에서 무슨 생산적인 것을 하느냐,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도전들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교회 와서 매주마다 모여서 무슨 것을, 무엇을 하기 위해서 모입니까? 우리는 왜 이렇게 매일매일 모입니까? 왜 우리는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서 함께 모일까요? 우리가 믿음으로 설명하지 않고는 이 모임의 이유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실은 우리 모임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가 모인 것이죠. 그 믿음으로 변화된 한 사람 한 사람의 사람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빌레몬서는 이 짧은 이 빌레몬서이지만 이 복음 안에 있는 놀라운 변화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어, 이렇게 쓸모없는 자가 쓸모있는 자가 되고, 전에는 노예이고 종이었는데 이제는 주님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주는 이 변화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당시에 이 로마 사회에 이런 것은 너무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도망친 노예가 어떻게 형제로 받아주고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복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 장벽을 깨고 그 한계를 깨고 극복됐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이에요. 복음이 아니면 이렇게 일어날 수 없는 아름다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것을 부탁할 때도 그가 강제적으로 하지 않고 아주 마음을 다해서 예의를 갖춰서 감동을 받도록 해요. 여러분, 이 빌레몬서를 차근차근히 한번 읽어보세요. 이 복음의 그 언어들이 얼마나 친절한지, 그리고 얼마나 설득력 있는지, 그 마음에 그냥 억지로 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너 이거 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러면서 할 말 다 하면서 감동을 받고 마음을 움직여서 깨닫게 해가지고 자발적으로 실천하게 하는 이 감동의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들은 사람이 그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서 이런 일들을 해놨다는 것이에요. 바로 이들은 이와 같은 이 한계를 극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가 우리가 우리에게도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 경계에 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복음과 또 이 세상의 그 경계, 바로 우리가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두 가지 경계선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애매하게 살 때가 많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분명히 믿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에 푹 빠져 사는 것도 아니고, 애매한 경계선에서 이렇게 살아가면서 그 한계에 갇혀가지고 변화도 없고 자신의 어떤 성장도 없고 그런 그런 애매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안타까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너무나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한계를 넘어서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한 단계를 올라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단계를 올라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오늘 이 빌레몬처럼 또 오네시모처럼 자기가 갖고 있는 이 한계, 그 어, 한계를 극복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바울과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빌레몬도 그렇고 오네시모도 그렇고 자기의 신분, 자기의 특권만 고집했다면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지 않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의 오네시모가 되고 이 시대의 빌레몬이 되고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한계를 극복하는 변화된 삶을 통해서 복음의 삶을 나타내는 것. 그게 바로 이 시대에 살아가야 될 사람, 우리의 믿음의 모습인 것이에요. 애매한 경계선에 선 사람들이 아니라 분명한 복음을 삶으로 증거하고 나타내는 그런 변화된 제자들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애매한 경계선을 넘어서 한 단계로 올라설 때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에이제이 제이콥스라고 하는 그 작가가 어, 이 책을 썼어요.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어, 제목이 좀 이상해요. 미친 척하고 말씀대로 살아본 일 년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사람이 기독교 신자는 아닌데 성경이 진리라고 하니까 내가 정말 그러면 성경을 문자 그대로 그대로 한번 내가 살아보자. 일 년 동안. 그러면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라고 하는 그런 취지를 가지고 일 년 동안 그렇게 살면서 자기가 그 체험을 가지고 쓴 책이에요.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자, 그지, 곧이곧대로 문자적으로 지키면서 행한다는 것은 어, 바람직한 것은 아닙니다. 구약에 있는 말씀, 예를 들면 우리가 좀 특이한 말씀도 있는데 그거를 문자 그대로 어, 살아가는 것이 그 건강한 건전한 신앙이라고 꼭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취지가 뭐냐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믿는다, 말씀을 따른다 그러는데 자기에게 맞는 구절들만은 순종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성경 구절만 골라서 지키는 것에 열심히 있고 자기 명분을 어, 이렇게 맞는 것에만 그 말씀에만 관심을 갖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힘쓰지 자기의 마음에 안 맞는 그런 말씀들은 지키는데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자기는 이 말씀을 한번 문자 그대로 한번 믿어보자, 실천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취지를 했는데 그런 도전들을 주는 거죠. 그는 카페테리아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썼어요. 구내 식당 크리스천. 우리가 구내 식당에 가서 요거 주세요, 요거 주세요. 내 편한 것만 고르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내 편한 것, 내가 실천하기 쉽고 내 취향에도 맞는 그런 것, 그런 말씀들만 골라서 그거는 내가 좋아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데 나한테 불편한 것, 내가 하기 힘든 것, 나한테 안 맞는 것, 그런 것은 불편한 것은 나 몰라라고 이렇게 구분하는 그런 신앙 안에서 참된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만 아니라 힘든 말씀도, 정말 나에게 힘든 그런 말씀도 예, 실천하려고 노력했던 것이요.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내가 가진 통제권을 내려놓는 것이다. 내가 컨트롤하고 내 머릿속으로 이걸 할 수 있고 구분하는 어떤 것을 다 내려놓고 말씀이 우리에게 명하는 그 말씀을 따라 그대로 순종하고 하는 것, 내 컨트롤, 내 통제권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해요. 말씀을 그대로 살기 위해서는 나의 생각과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내 생각이 변하고 내 행동이 변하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따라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은 어렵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빌레몬서에서 말하는 이 복음의 삶이에요. 그들에게는 신분의 어떤 한계, 또 용서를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관계의 어떤 그 한계를 한 단계를 넘어섰어요. 그것을 극복했어요. 한 계단을 올라설 때 복음의 놀라운 그 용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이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빌레몬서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교훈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때로는 너무나 변화가 없고 너무나 단조롭고 도전이 없는 그런 메마른 삶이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그럴 때 오늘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깨닫는 것은 너는 지금 그 한계를 못 넘고 있고 너의 그 한계 안에 갇혀져 있는 그런 삶을 계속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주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한 단계를 넘어설 때, 넘어설 때 가져오는 놀라운 변화들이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는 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신 이 사순절 기간을 묵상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바로 주님도 이 모든 경계를 넘어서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늘과 땅의 경계를 넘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종과 국경의 한계를 넘어서 주님께서 오셨고, 문화와 사회적인 한계, 그것을 넘어서 오셨습니다. 죄의 한계도 주님은 극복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그것, 이 죽음의 권세도 주님의, 주님은 그 한계를 넘어 쓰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생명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 안에 있는 작은 장벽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만 계속 머무르는 삶이라고 한다면 오늘 이 빌레몬서가 전하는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한계를 깨고 한 단계를 올라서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감격적으로 삶으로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애매한 경계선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꾼된 거룩한 증인으로 날마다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거룩한 주의 백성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